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통해서 교회가 된 내가 꼭 알아야 할 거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월 십칠일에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의 지체입니다. 몸의 지체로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서로 돌아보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삼 대 사 대가 함께하는 임마누엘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 고통도 영광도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교회를 만들어 갑시다 라고 오월 십칠일 날 전했고, 앞전주 오월 이십사일에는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서로가 사랑한다는 말을 꺼리낌 없이 사용하자는 오늘 말을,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수고와 사랑의 대가 지불과 올 흔적을 남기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교회가 되자라는 말씀으로 전했는데, 오늘은 교회가 된 내가 교회가 되었는데, 내가 교회인데 교회로서 내가 알아야 될 것을 오늘 이 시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누구의 몸이요? 예, 주님의 몸인, 아, 우리는 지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요? 함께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광도 함께하고 그 다음에 고통도 함께하며 뭐 한다고 한 교회라고요? 사랑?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거리낌 없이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그랬습니다. 너희란 누구냐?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교회에게 문안하노라. 그래서 여기는 너희라는 것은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흩어져 있는 예수 믿는 유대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영접하고 구주로 삼은 오늘 흩어져 있는 유대인에게 기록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좀 더 오늘 여러분 오늘 쉽게 오늘 말씀을 이 말씀을 직역해 보면 오늘 이 말씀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나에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철저하게 누구에게 말씀한다고요? 나에게 하시는 말씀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나는 누구냐는 거죠.
예전에 내가 아닌 예수 안에 있는 나는 누구냐 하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는 나의 가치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자신의 가치를 모르면 안 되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고 이제 가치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오늘 분명한 그 가치의식을 갖고 사랑 은혜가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우리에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나의 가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서 아들의 생명을 주신 가치를 가진 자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죄인된 나를 사랑해서 아들의 생명을 주시고 나를 구원한 그 사랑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알고 나의 이 가치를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요, 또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예수의 피의 값을 지닌 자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어떤 값을 가지고 있다고요? 예수의 생명에 비친 그 빛의 값을 지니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잊지 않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을 확장하기 위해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아들의 생명을 값을 주고 지불한 채 우리에게 그 은혜를 입혀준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말입니다. 이 시간 나의 가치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의 피의 값을 가진 자와 성령의 전을 삼고 있는 것이 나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오늘 십오 절에는 아빠 아버지라, 하나님을 뭐라 불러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존귀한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큰 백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든든한 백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또한 지금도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는 나를 위해서 지금도 주님은 뭐하고 계신다 그랬어요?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이요, 오늘 나의 가치는 바로 나를 뭐 삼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나를 주인공 삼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으로서의 여러분 의식을 가지고 여러분의 세상과 삶과 삶의 현장에서 살아내는 은혜가 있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그 값을 빛을 값을 지는 자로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한 하나님의 사랑, 지금 날 응원하신 그 가치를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인공의 역할을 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저는 참 주인공이라는 단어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그것은 주인공은 사명을 다할 때까지 죽지 않더라. 드라마 영화가 끝날 때까지 죽지 않고 영광을 받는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오늘 대가를 지불하시고 그 가치를 통해서 우리를 주인공 삼았으니 주인공답게 이 세상을 여러분 당당하게 오늘 살아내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인공 총 맞아도 살고 칼 맞아도 살고 죽었다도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살아계심을 전가한 그 모든 것을 다할 때까지 나를 주인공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주인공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알아야 돼요. 주인공 어떻게 생겼어요? 주인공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지요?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주인공 어떻게 생겼나요? 이게 확신이 있어야 하나님의 오늘 사랑과 십자가의 그 은혜가 헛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평가는 원래는 절대적인 평가할 수 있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누구 앞에 평가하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평가하는 것이 절대적인 평가다 이 말입니다. 사람과 비교하는 그런 어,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심오막적하게 단 하나뿐인 나로 만들어 놓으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식, 자식들이 이쁜가요? 사랑스러운가요? 하나님 보실 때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아름답고 복되고 귀한 존재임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할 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 세상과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를 가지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다 짐을 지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해 주는데요. 사람은 누구나 다 뭘 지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사람은 다 짐을 지고 있어요. 저 사람 아무 걱정 없을 것 같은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얼마나 어려운 또 짐을 지고 있는 것인지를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목사님은 늘 말씀하고 가르칩니다. 모든 사람의 짐의 무게는 같다.
짐의 크기와 모양만 다를 뿐이지 짐의 무게는 다 똑같다 이 말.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못 가진 사람이나 잘생긴 사람이나 못생긴 사람이나 누구나 다, 다 짐을 지는데 그 짐의 무게가 같더라는 거예요. 어저께는 우리 집사람이 물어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 사람은 이렇게 만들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만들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박남기 목사는 키가 작고 홍성철 목사는 키가 백팔십이나 되나요? 그런데 짐은 같다. 나는 나에게 최대한의 하나님 은혜를 주셨고 그분도 그분의 최대한 은혜를 주셨고 내가 고민하는 만큼 그분도 뭐하고 있다? 똑같은 고민을 갖고 사는 것이 사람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보여지는 크기와 오늘 여러분 모양만 다를 뿐 실상은 다 똑같은 뭘 지고 있다? 짐을 지고 있으니 절대로 이 세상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을 믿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안 믿어지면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어떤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깊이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공평하게 같은 무게의 짐을 지고 살아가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말교 성도 여러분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항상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 다시 한번 나 혼자 한 짐은 왜 이렇게 무겁고 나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 모든 사람이 물어보면 누가 제일 힘든가요? 누가 제일 고난 가운데 있나요? 하면 전부 다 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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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그럽니다. 왜? 같은 짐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짐을 질 때 감당할 수 있는 짐을 허락하신 하나님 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러니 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올 판단하고 비교하고 돌아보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지혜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가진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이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평가를 하나님 앞에 하지 않고 사람과 사람을 통한 오늘 비교의식을 통해서 끊임없는 낙심과 좌절의 모습으로 오늘 여러분 가는데, 하나님 앞에서 나를 평가하고 나를 바라볼 수 있다면 여러분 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꿈과 비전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예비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당할 힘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나의 가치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의 그 값을 가지고 지금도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 가운데 있으니 다시 한번 하나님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고 소망하면서 이 세상을 당당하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자부심이 있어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자존감이 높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존감이 확실한 가운데 용기가 있고 담대해야지 맨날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말교 성도들이 교회 올 때 밝은 모습으로 할렐루야, 이쁜 옷을 입고 할렐루야, 립스틱도 좀 바르고 넥타이도 차고 할렐루야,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삶을 살아갈 때도 삶의 현장에서 기쁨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나의 가치를 아는 주인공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절대 내가 지고 있는 짐은 내가 감당할 수 있게 허락하신 짐을 기억하면서 넉넉하게 감당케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그 짐을 지고 가 기쁘게 지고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이 시간에 기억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말씀에 뭐죠? 예, 듣기는 마라. 예, 듣기는 속히 하고. 참, 이 듣는 것. 자, 남의 말을 들어준다는 거 쉬운 거요, 어려운 거요? 큰 소리로. 들어 남의 말을 들어준다는 것이 쉬운 일인가요, 어려운 일인가요? 예, 남의 말을 듣는다는 것이 쉽지 않죠. 오늘 여러분이 듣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예, 오늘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들어주는 것은 상대방을 뭐 하는 거다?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경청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경청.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오늘 명령형으로서 알라, 알고 있으라 이렇게 하면서 듣기는 속히 해라. 듣기는 마라, 속히 하라. 이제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된 내가 오늘 해야 될 첫 번째는 뭐 하는 거냐? 듣기를 잘하는 그런 경청하는 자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다 말하려고 하지 들으려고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명령하기를 듣기를 마라 속히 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남의 말을 들어준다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는 거 아닙니까? 내 시간을 내어주고 함께하고 있다는 그것이야말로 참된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경청해주고 오늘 들어준다는 거야말로 그 사람을 존중할 뿐만 아니라 위로를 해주는 것이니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의 그런 은혜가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또한 들어준다는 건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관심. 세상은 아무도 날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것 같은 인생을 살다가 누군가 내 말을 귀를 기울여주고 내 말을 들을 때에 그 인생이 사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 말교회 안에서 뭘 잘해야 되냐면 듣기를 속히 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듣기 싫어갖고 막 도, 도망가고 설교도 짧게 해주세요 이러면 안 돼요. 설교도 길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대화도 서로 앉아서 여러분 꽁냥꽁냥 서로 위로하고 위하면서 여러분 아름다운 여러분 대화라고 여러분 우리 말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자는 은혜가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들어주는 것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어디 있겠느냐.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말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또 한번 내가 누군가를 말하고 할 때에 오늘 마음을 열고 들어준다면 얼마나 고마워하고 감사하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고마운 마음을 느끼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여러분 오늘 나 상대 말을 들어줄 때는 갈등과 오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말을 하다가 자기 문제를 알고 말을 해다 버리는 것이 사람인 걸 믿습니까? 혼자 있다가 누군가에게 말을 하고 찾아갔을 때 제발 귀를 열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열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관계가 깊어지고 그 깊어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오늘 여러분 존귀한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의 삶과 생활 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존귀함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여, 오늘 또 나를 향해서 사람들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해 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듣는 귀가 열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명철을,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어떤 사람이 미련한 자요?
예, 자기 의사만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을 성경에선 미련한 자라고 말하고 있으니 우리 임마누엘교회 산 성도들은 많은 사람이 되자 듣고 듣고 들어주는, 그리고 그 마음을 위로해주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지금 시대에 나 좀 알아줘, 나 좀 위로해줘, 나 좀 살려줘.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갖고 안아주고 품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은 목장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찾아 나아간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앙어리진 그 마음에 그 마음을 털어놓고 마음을 열고 그 마음에 오늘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할 수 있도록 오늘 여러분 들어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사랑을 느낄 때에, 그 사랑의 고마움의 감정을 가질 때 반드시 갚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갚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복된 이 지혜로운 이 은혜를 쫓아서 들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내 삶이 존귀할 뿐만 아니라 내 삶에 풍성함이 있는 줄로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람도 줄 뿐만 하나님도 더해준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사람들이 내가 내 의사를 드러내고 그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귀를 크게 열어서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너그러움이 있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십삼 절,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의 욕을 당하느니라. 어떤 사람이라고요? 사연을 듣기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 오늘 듣기에 속히 할 때 끝까지 듣고 오늘 또 마음을 열어 듣고 이해하는 그런 오늘 여러분 가운데 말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사연을 다 듣고 이야기합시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보니까 누가 와서 막 목사님 목사님 막 난리 났어요 막 하면서 누구한테 막 누구누구 막 막 해요. 좀 이따가 다른 그분이 와서 또 말을 막 해요. 첫 번째 들을 때는 이 사람이 맞고, 두 번째 와서 또 이 사람 이 말도 맞고, 두 개 다 맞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오늘 말을 할 때는 항상 둘 다를 다 들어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생각의 판단이 잘못해서 나중에 큰 아픔과 상처를 두고 또 여러분 아픔 속에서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있으니 아무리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두 사람 다 사연을 뭐 해줘라? 들어주는 지혜가 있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가 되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싸움 붙이는 사람이 아니라 화목하게 하고 화해하게 하는 지혜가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일은 화목케 하는 것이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습, 우리 교회가 가장 오늘 바라고 소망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둘이 싸웠다가도 내한테 오면 화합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는 그런 은혜가 되도록 중재의 역할을 잘하기를 원합니다. 사연을 깊이 듣고 낮아져 내려가서 그걸 이해하고 그를 설득시키고 이 사람도 깊이 내려가 낮아져 섬김을 통해 그 마음을 이해하고 설득시키면 싸울 일이 끝나고 나 때문에 해결됨을 그들을 깨닫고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한데 한쪽 편을 들었다. 나중에 어떻게 해서 누구 편을 들었다. 나중에 둘이 좋아하면요, 누구만, 누구의 둘이 돼요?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인간. 절대 편들지 말고 둘 다 편들어주고 화목하게 화합하게 한 것을 보여주면 두 사람이 다 존귀하고 수고해서 고마워 이런데, 하다가 좀 더 나에게 잘한다고 편들었다간 틀림없이 사람은 하나님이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켜서 둘이 짝하게 만들고 편들었던 나는 낙동강. 이게 사람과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니 제발 그런 손해를 보지 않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 이런 사연을 다 듣고 오늘 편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고 화목하게 하도록 우리가 오늘 여러분 중재의 역할을 잘 감당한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나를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죠. 첫째는 뭐 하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예, 위로받고 싶-, 이 두 가지입니다. 사람이 나를 찾는 이유는 딱 두 가지니까 첫째는 뭐 하고 싶다? 좀 마음에 꼬아도 자랑하고 싶은 말 좀 들어. 시원하게 들어주면 고마워요, 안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전에 오늘 우리는 손주가 지금 서희에다가 하나가 있어요. 제가 손주 자랑을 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우리 모 친구 목사님 아이, 아이를 못 낳아가지고 자랑을 못해요.
내가 또 배려를 해야 될 부분인 줄 믿습니다. 근데 이제는 배 가지고 할렐루야 자랑해 자랑해 그러시더라고. 할렐루야. 오늘 사람은 나를 찾아올 때 뭔가가 좋아서 기뻐서 자랑하고 싶어서 달려왔는데 여러분 불 끄고 초, 초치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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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서로 뭐 해줘야 돼요? 기뻐해주고 기뻐할 때에 그 사람이 고마워하고 정말 감사하고 오늘 그 마음에 감사한 뭔가 하고 해주고 싶은 마음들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까? 그러니 기뻐서 오늘 찾아와서 자랑하고 싶어서 찾아온 사람들 외면하고 물리치지 말고 뭐 해줍시다? 오죽했으면 누구 찾아왔어요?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면 믿고 찾아왔는데 물리치면 안 되겠죠? 들어주고 품어주세요. 한번 쳐다봅니다. 우리 말께 누가 제일 잘 들어주고 경청을 잘할까? 다네. 할렐루야. 오늘 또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로받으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발 위로받기에 한 말을 가지고 평가하고 비판하고 가르치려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나는 위로받고 싶어서 왔는데 나를 평가하고 나를 정죄하고 나를 가르치려 하면 도리어 더 마음이 상처가 아프고 힘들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했던 사람이에요. 저희 집 사람이 오늘 저한테 말을 하면 위로받고자 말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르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렇게 해야 된다고 막 해서 도리어 도리어 뭐야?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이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위로받으려 하니까 편들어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맞장구 쳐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지혜니 오늘 여러분 자랑하는 자에게 자랑 함께 자에 기뻐해주고 위로받고자 하는 절대 평가하거나 비판하거나 가르치려 하지 말고 오늘 여러분 편들어서 위로해주는 우리 말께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말교회 성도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첫 번째 알아야 될 것은 듣기는 마라 속히 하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두 번째 이야기는 말하기는 더디하며까지 준비를 했다가 시간이 한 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서 여기 잘랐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다음 시간이 긴 시간이고 그 다음 시간 더 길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내가 교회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첫 번째 알아야 될 게 뭐라고요?
듣기는 속히 하는, 나를 찾아오는 사람에게 오늘 좀 자랑하고 위로받고 찾아온 그들에게 오늘 위로와 오늘 여러분 함께 기뻐해 주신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우리의 말씀 한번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주님의 몸의 지체로서 고통도 영광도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사랑한다는 말을 거리낌 없이 사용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지체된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며 듣기를 속히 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주인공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